안녕하세요, 여러분. 수진주원TV의 수진입니다. 제가 저번에 그 떡볶이를 먹었는데요. 제가 맵찔이라서 그냥 떡볶이를 못 먹고 짜장 떡볶이를 준비해봤어요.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. MSL 되나? 지금 ASMR 되나요?
내다 보고 싶은 더 해도 돼?
그리고 짜장 떡볶이는 조금 짠 것 같은데 맛있어요.
근데 유조진이 보고 싶은 더 해. 일단 맛있는데.
꿀맛이에요.
해주세요.
저기요, 주님. 이제 제 차례 되는 거 이제 제 차례 아닌가요? 이제 제 화면입니다. 먹어볼게요. 여러분.
제가 그 어떤 영상에 그 공약이었나? 그거 걸었었잖아요. 그 구독자 100명이었나? 그렇게 되면 만화 한다고. 근데 제가 다른 친구의 폰으로 한번 검색해봤거든요. 당연히 허락을 받고 했는데 제 채널이 안 떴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었을 때는 구독자가 7명밖에 없었었어요. 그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날이 2023년 10월 7일인데요. 원래 영상은 주말에만 올라가는 점 기억해주세요.
엄마, 더 잘라주세요. 여기에 있어요.
누나가 잘라줄까? 누나가 잘라줄까?
엄마 딸한테.
손으로 잘라줄게. 됐다.
아, 아니야. 엄마한테 잘라줘. 왜 잘.
딱.
응? 여러분들 다 아시죠? 보도땅 둘. 자, 만져주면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